자, 이제 고추가 70일 이상 되면요, 제가 이제 사용하는 비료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우리가 이제 비료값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이제 슈퍼 복합 비료라고 있어요. 그래서 질소, 인산, 가리 이 비율이 이제 거의 둘둘둘이죠. 자, 이걸 이제 중기 때 이제 60일 이후부터 이제 그래서 보통 한 70일 이후 되면은 고추가 짱짱하거든요. 그때부터는 얘를 씁니다. 얘 싸요. 그래서 얘가 20kg인데요. 여기 보면은 미량요소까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산 자체가 수용성 인산이기 때문에 인산이 이제 함유가 되어 있어요. 100% 수용성 인산은 아니고요. 그래서 얘가 정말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 외로 잘 녹아요. 이제 방법은 여기 이게 100리터 물통이고요. 이게 이제 왜 여기 500리터 물통도 있고요. 여기 300리터 물통도 있습니다. 근데 왜 100리터를 쓰냐면은 우리가 이게 또 있는 그 물을 녹여서 퍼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100리터 통에다가 그냥 합니다. 제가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슈퍼 21 비료를요, 일단 물통에다 물을 조금 받아 놓고요. 슈퍼 21 비료를 틉니다. 조금씩 써도 돼요. 조금씩 써도 되는데 저는 그냥 여기다가 바로 이 20kg를 그대로 다 부어요. 다 붓습니다. 자, 그러고 난 뒤에 이 물을요, 나머지를 다 받아요. 이 물을 다 받습니다. 다 받아 가지고 이제 최대한 한 번은 녹여요. 그리고 얘를 이제 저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100리터 통에다가 담았어요. 자, 담고 나서 이제 저어주면 됩니다. 저어주고 반드시 뚜껑은 덮어주세요. 뚜껑은 덮어주시고요. 사용할 때마다 퍼서 사용하면 돼요. 지금 오늘 6월 12일인데요. 여기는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잠깐 잎을 다 뜯어냈어요. 뜯어내고 저는 여기 보시면은 고추를 20cm 간격으로 다 심었습니다. 초밀식 재배죠. 20cm 간격으로 다 심고요. 그리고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잎을 좀 땄어요. 2분지, 1분지, 2분지, 3분지까지는 다 잎을 땄습니다.
지금 이제 고추 상태고요. 다 이런 건 아니고 여기 이제 좋은 곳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참고를 하시고, 그래서 이제 지금 한 70일차 이상 되면요, 고추는 비료 웬만해서는 이제 문제가 안 생겨요. 그래서 저는 저렇게 이제 고추가 이렇게 크잖아요. 크고 그 다음에 위에 달리고 위에 이제 자식들도 계속 키워야 되니까 이때 고추한테 이제 둘둘둘 비료 위주로 밀어줍니다. 그래서 저는 슈퍼 21 제일 싸고 괜찮아요. 물에 잘 녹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 그래서 저는 슈퍼 21을 추천하는 거고, 싸고 괜찮으니까 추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비료를 가지고요, 그냥 저렇게 이제 녹여 놓은 상태에서 위에 이제 녹은 것만, 물만, 맑은 물만 떠가지고, 맑지는 않죠. 그래서 위에 녹은 것 위주로 이제 떠가지고요, 비료를 줘요. 이제 저렇게 녹여 놓은 물을 만약에 1톤에다가 물을 관주를 할 때는요, 1톤에다가 물을 제가 이제 관주를 할 경우에는 한 40리터까지 넣습니다. 그냥 1톤에다가. 그 위에 맑은 물이 한 40밖에 여유가 없어요. 그 밑에는 또 둔탁해지니까, 그래서 한 40리터를 넣어서 주고요. 더 넣어도 되긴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우선은 초반에는 40리터씩 주고 나중에는 60리터 그렇게 나가요. 자, 그리고 엽면 시비를 할 때는 우리가 이제 100리터 통에다가 엽면 시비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한 2리터 정도만 넣습니다. 2리터 정도만 넣고 엽면 시비를 해줘요. 그러면은 저기 이제 다 들어있기 때문에 복합 비료니까 그냥 한 번에 엽면 시비 해줘도 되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70일 이후에는 괜찮아요. 그 이전에는 조금 얘네들이 힘들 수 있으니까 그때는 이제 자기가 조금 조금씩 녹여서 사용하셔도 돼요. 100리터면은 100g, 그죠? 100리터면은 100g, 1톤이면은 이제 70일 이후니까 1kg 정도 녹여서 주시면 돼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게 편하고 좋아요. 이게 오히려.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래서 저거 하나 해놓고요, 몇 번을 씁니다. 왜냐면 밑에가 다 녹을 때까지 써야 되니까. 그래서 계속 저어주면요, 쓸만해요. 보통 한 2, 3일 전에 저렇게 녹여놓고 그 이후에 관주나 해도 되고요. 그냥 그날 바로 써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여유 되면 그냥 바로 물 퍼가지고 바로 써요. 그리고 다시 물을 그 상태에서 채웁니다. 물을 채워놓고 다시 또 녹여요. 계속 완전히 다 녹을 때까지 계속해서 씁니다.
이제 저거 쓸 때는 반드시 여과기가 반드시 달려 있어야 돼요. 관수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여과기 반드시 달려 있고, 여과기는 한 달에 한 번꼴로 청소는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니까 저는 괜찮아요. 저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비료 절감해 가지고 키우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쓰는 방법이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